이 평신도로서 제일 두려운 곳이 사실은 강대상입니다. 참 이게 두려운 곳인데 어, 순종하는 마음으로 목사님들처럼 교회를 부흥시키고 어떤 이런 간증은 없지만 그래도 모퉁이돌을 들어서 주춧돌로 쓰신 하나님 은혜에 여러 가지 받은 그 기도의 응답들이 있어서 어, 간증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게 좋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실은 장로님들이 두 분이라는 소리를 들었었는데 와보니까 한 분밖에 저만 있네요. 너무 좀 짐이 됩니다. 그렇지만 평안한 마음으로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을 전하는 중에 인간적인 저의 모습은 좀 사라지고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가 답이다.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도하면 사도행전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한 달여의 시간이 흘렀지만 지금도 이 말씀을 생각하면 가슴이 뜁니다. 특별히 믿음의 가정도 아닌 환경에서 태어나 강권하에 잡힌 자 되어 주님을 영접한 저로서는 신앙의 교과서도 없이 답답해서 울고 기뻐서 울고 미천한 저를 택하여 사랑하시고 살펴주시는 하나님께 매달리는 시간이 많았었습니다. 시시때때로 주님이 주시는 마음과 음성으로 지내왔던 제가 나태함 속에서 안수집사와 장로가 되면서 하나님과 만났던 첫사랑을 까마득히 잊고 예배가 습관이 되고 입으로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며 생활해오던 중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명성수양관에서의 일사 기도의 시간은 제 자신을 돌아보고 그동안 막혀있던 저의 입을 열게 하는 기도의 문을 열게 해준 기쁨의 시간이었기에 잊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처음 참여를 권유받았을 때는 강남지역 장로협의회 회장으로서 강남지역 장로협의회 회원들의 참여 권유와 그동안 저의 신앙생활 중 교회학교 중고등부 전국연합회 총무와 회장으로 봉사할 때 이천오백여 명의 학생들이 모여서 행사할 수 있는 장소와 또 열악한 재정 속에서 힘들어할 때 정말 원로 목사님께서 기꺼이 지원해 주시고 장소를 빌려주셔서 허락해 주셔서 이곳에서 많은 행사들을 했던 기억들이 있기에 감사했던 마음으로 그거를 참여하면 그나마라도 조금은 갚을 수 있겠다는 마음으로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둘째 날 저녁 집회 원로 목사님의 말씀 시간 후에 봉헌기도 담당이라는 이야기에 기도 준비를 하던 중 주시는 마음이 저를 뜨겁게 하셨습니다. 이런 귀한 일을 어느 분이 하실 수 있을까? 원로 목사님이 아니시면 이런 귀한 일을 계획하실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 원로 목사님의 건강을 지켜주십사 천구백칠 년 평양 장대현교회의 회개운동처럼 이번 일일사 기도의 기도운동을 통하여 한국교회의 기도의 뜨거운 불길이 타오르게 하는 마중물이 되게 하여 주십사 하는 간절함이 저를 붙잡아 매었습니다. 저는 대대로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아온 집안의 이남일녀 중 장남이었습니다. 농촌의 평범한 가정에서 어릴 적 장수하라고 무당에게 양아들로 이름을 올리고 때마다 제사를 지내는 그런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후 우량기업의 기획실에서 특진을 하며 기업주의 특별한 관심 속에 촉망, 촉망받는 젊은이라는 소리를 들으며 생활하던 중 천구백팔십육 년 여름 혈압의 급상승과 이유 없이 죽어가는 듯한 몸으로 많은 병원을 찾아다녔습니다. 원인도 모르는 고통에 가족 모두가 침울한 나날을 보냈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관심을 받는 젊은이가 일 년 육 개월을 혀가 굳어가는 독한 약을 먹으며 조심조심 소문날새라 병원을 다녔는데 차도가 없어 하던 중 회사 지정병원 원장님께서 저에게 이러다가는 정신병원에 갈 수밖에 없다라는 최후의 통보를 받고 어릴 적 가끔씩 고향이 그립고 부모님이 그리울 때 찾아갔던 교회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외숙모님에게 교회에 가서 기도를 좀 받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기도를 받던 중에 영화처럼 지난 날을 보여주시며 이 시간까지 내가 내가 잘나 그런 게 아니고 내가 함께 하였다는 음성을 들으며 대성통곡을 하게 되었고, 그 시간 후로 먹던 약을 끊고 하루에 네 갑씩 피던 담배는 냄새만 맡아도 구역질이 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의 신앙생활은 세례를 받을 때부터 매 순간 기도와 응답의 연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고자 문답과 학습 중이었는데 지방 계열사에 어려움이 있다고 지방 계열사 명령이 났습니다. 고민하며 차일피일 미루다가 날짜가 임박해서 저희 부부가 기도할 줄도 모르지만 손을 잡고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세례를 받으려고 하는데 지방을 가라고 하면 솔직히 하나님과 신앙생활은 이제 끝입니다. 다시는 하나님 제가 찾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내일 아침까지라도 어떤 상징을 보여주시면 그게 하나님 응답인 줄 알고 회사를 사직하겠습니다 하고 기도를 하고 잤습니다. 그 다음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 진로그룹에 있던 저희 대학 선배가 연락이 왔습니다. 야, 우리 그룹에서 너처럼 예결사를 하고 사업성 검토를 하는 경력직 직원을 뽑으려고 하는데 너 서류 한번 안 내볼래? 이게 하나님 응답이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날 가서 사직서를 딱 냈습니다. 그러고 서류 준비를 하러 회사를 가보니까 인사 담당 이사도 경리 담당 임원도 기획실 담당 상무도 전부 다 대학 선배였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속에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거는 누가 뭐래도 되는 거다. 나는 이제 이 회사 오게 되는 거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아닙니다. 떨어졌습니다. 연락이 안 와서 연락을 해보니까 시험은 내가 일 등을 했는데 동일업종에 경력이 없어서 경력이 있는 다른 사람을 뽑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됐습니다. 그렇지만 저로서는 하나님의 응답을 분명히 받기 때문에 기도를 다시 하게 됩니다. 저희 부부는. 하나님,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보여주셔서 사직서를 냈는데 이게 아니라고 하면 하나님 이게 뭡니까? 아, 물론 저희 마음속에 와닿는 건 있었습니다. 가보니까 모든 조직이 대학 선배이다 보니까 거기에 됐었으면 제가 하나님의 응답이었다고 생각하지 않을 거고 인맥으로 됐다라는 생각을 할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회개를 했습니다. 하나님, 다시 소식이 온다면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거로 알겠습니다. 그러고서 기도를 하고 자는데 꿈속에서 하나님이 제가 기도굴 속에서 기도하고 나오는데 손바닥에 말 삼, 팔 이렇게 적어가지고 나왔어요. 나중에 제가 성경책을 보니까 말라기 삼 장 팔 절이에요. 그래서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응답 주시면 지금 하신 것처럼 신앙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세례를 받으면서 이렇게 왔지만 온전한 소유권 고백을 하지 않았음을 너무 부끄럽습니다. 하나님 다시 주시면 그런 부분을 열심히 하겠습니다라고 했는데 딱 구 일이 지났는데 그 선배한테 연락이 왔어요. 야, 그 온다 그러는 친구가 안 온다 그랬다. 내가 다시 와야 되겠다. 그래서 그 다음날 보따리를 싸고 오산리 기도원으로 금식 기도를 삼 박 사 일 다녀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정말 열심히 많이 기도를 하면서 자신이 있었습니다. 회사를 가서 봉급도 내 맘대로, 직급도 내 맘대로, 내 맘대로는 요구하는 겁니다. 먼저 있던 회사, 제약회사에 있을 때에 그 직급보다 한 단계를 높이고 월급에도 사십만 원을 더 올리고 그렇게 하면서 요구를 했는데 하나님이 보내주신 직장이니까 그대로 다 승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로그룹 다닐 때에는 시간이 수요 예배가 되면 한 시간이고 삼십 분이고 예배 시간에 맞춰서 제 맘대로 나왔습니다. 왜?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기업인데 너희들이 나를 예배를 못 막아. 나는 갈 거야. 그러고 관리자인데 내 마음대로 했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고요. 또 한 번은 교회학교 중고등부 전국연합회 총무로 섬길 때 정기총회를 앞두고 있는데 입이 돌아가고 반신마비가 왔습니다. 총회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참 이 증세가 오기 시작하니까 아래 이와 위에 이가 맞지 않으니까 국수마저도 자를 수가 없이 그냥 흘러내립니다. 그런데 회개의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좋은 말들을 해야지 되는데 정말 하나님 영광 가리우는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회개했습니다 하고 회개를 하며 하나님 앞에 또 저희 부부가 기도를 또 했습니다. 하나님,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중고등부 전국연합회 모든 교사들이 와서 총회를 하는데 총무가 입이 돌아가고 침 흘리고 어눌하게 말을 하는 그 모습이 하나님의 영광이면 놓아주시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게 아니면 빨리 고쳐주십시오. 이게 뭡니까? 정말 병원을 가지도 않았는데 그냥 수지침 놓는 장로님을 통해서 한 달여를 맞으니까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도 제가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 앞에서 이 얘기를 하지만 이 입이 돌아갔던 사람은 웃을 때 표가 납니다. 근데 저는 그런 표가 절대로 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셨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섬기는 교회에서 장로로 피택되는 그런 영광을 얻게 됩니다. 또 장로가 된 후에 교회가 서울에서 김포를 이전을 하였는데 마음에 걸리는 게 있었습니다. 장로가 되어 있는데 교회 근처로 이사 가야지 서울에서 오고 가는 게 쉽지 않다. 그리고 어, 김포에 성전 부지를 매입할 때 어, 장로들이 어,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는데 그 부분이 영 마음에 걸렸어요. 그래서 가족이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 정말 이사를 가고 건축원금을 일부 이 부채 상환을 해야지 되는데 하나님 응답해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장로가 돼서 서울에 있을 때에는 핑계대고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는데 교회 근처로 갔을 때 신앙에 조금이라도 변화가 있으면 정말 하나님 영광이 아니니까 그런 마음 들지 않도록 단속해 주시고 하나님 응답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꿈에 새 집에 들어가서 불을 켜는 꿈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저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작은 아파트지만 십팔 년을 살았는데 교회 성전 건축을 이루지 못하니까 저희 집을 새롭게 리모델링하는 것은 용납되지 않았습니다. 주님 전도 저렇게 허름한데 내가 사는 집을 꾸민다? 이거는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십팔 년을 그냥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장판이 그 초지라고 하나요? 그 장판이었는데 너무 오래 살아가지고 그게 막 파였었어요. 그랬는데 부동산에 전화를 해보니까 그 동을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냐. 그런데도 또 하나님 앞에 정말 다시 한번 응답을 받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희 가족이 다시 기도를 합니다. 부부가. 하나님, 정말 저희한테 양털에 이슬 내림 같은 그 응답을 보여주시면 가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했는데 그날 밤 꿈에 하나님이 보여주셨습니다. 뭐라고요? 교회 주차장에 쭉 조한원 장군 진급 그래가지고 딱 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야, 너 중령인데 어떻게 별을 다냐? 그러면 아, 맞아. 그렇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달 수 있다. 그러면서 깼는데 저희 마음속에 뭐가 있냐면 집을 팔면 그 돈을 가지고 집을 사지 못합니다. 전세를 가야 됩니다. 그리고 전세를 가, 가는데 그게 내 집이 아니고 두 계단을 진급한 것이 전세를 갖다가 바로 내 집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응답으로 확실하게 와 닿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집을 내놓게 되는데 거기에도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왔는데 집을 보러 조금 있다가 부동산에서 왜 안 내려오네요. 그래서 아니 보고 가면은 가족끼리 의논하고 계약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그때도 이제 십팔 년을 그렇게 살았지만 엊그저께 리모델링한 집보다 오십만 원 싸게 내놨었습니다. 거의 안 팔겠다는 속심도 있었었죠. 그랬더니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려가면서 부동산에 전화를 합니다. 저희 교회 권사님한테. 권사님, 내가 집을 내놔야 되는데 얼마를 기간을 둬야 되고 내가 갈 집을 빨리 좀 알아봐줘라. 그랬더니 택도 없는 이야기를 권사님하고 했는데 정말 하나님의 확신이 되니까 저희가 갈 곳과 팔 곳, 파는 집 세 시간 만에 집을 팔고 이사 갈 곳을 그냥 계약을 합니다. 왜? 하나님이 보여주셨기 때문에 제가 가지 않고 우리 부동산 하는 권사님이 그냥 계약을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세 시간 만에 그러한 일들을 다 했었습니다. 그러고 이 년 육 개월이 지나서 어, 교회, 아니, 집 건축을 하는 역사도 있었습니다. 정말 제가 왜 이런 말씀들이 드리냐면 어, 장로이지만 하나님이 쓰시는 여러 가지가 굉장히 대단하다 하는 그런 간증들을 좀 하시면서 드리면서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사실 송구영 예배를 마치고 나면 어, 새해, 새해, 저 새해 첫날부터 기도원을 갔던 추억들이 있었습니다. 정말 요번 일일사 기도운동 귀한 이러한 일들이 마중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요번 기도회는 강사님들의 그 간증, 숙소, 식사 등 모든 것이 최고였습니다. 목사님들을 통하여 들려진 말씀 중 교회의 부흥은 헌신 없이 거저 얻은 것이 없다는 간증들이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사실 요번에 저희 교회에서도 여자 장로님이 가셨었는데 정말 그 장로님이 가기도 힘들었는데 갔었는데 오자마자 배탈이 나고 힘들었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가자고 강권해서 갔는데 마지막 날 이 여자 장로님이 장로님 저 응답 받았어요 그러는 거예요. 뭐죠? 그랬더니 그 자녀가 따님이 늦게 결혼을 했는데 잉태에 대한 기도를 계속했는데 마지막 날 아이를 가졌다는 문자를 받았다는 거예요. 저도 이번 일일사 기도회에서 너무 많은 응답을 받았습니다. 사실 제가 부족하지만 어, 요번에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이루지 못했던 여러 가지 일들을 강남 지역 장로협의회와 강북 지역 장로협의회가 이월 이십이일 날 이제 영성 세미나를 합니다. 여기서 얻은 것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기도하는 장로님들로 세워보자라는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일사 이 기도회 할 때에 저를 돕는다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제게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일일사 기도회가 확장되어 앞으로 청소년들의 기도회가 실시되면 좋겠습니다. 중고등 학생, 중고등부 학생들의 신앙은 매우 중요합니다. 예전 부모님들이 정말 집을 팔아서 자녀 교육을 시켰습니다. 자녀를 팔아서 집을 지은 부모는 없습니다. 교회가 지금은 당장 교회 학교가 재정적인 도움은 없지만 교회 학교를 중요하게 여기시고 키워주지 않으시면 안 됩니다. 지난 일월 이십육일 새벽 기도회에서 원로 목사님이 중고등 학생들을 세상으로 나가지 않고 교회로 오도록 해야 된다고 걱정하시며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제는 아이들에게 하나님 믿고 열심히 하면 축복받아 하면 죄송하지만 학생들은 우리 부모님 보니까 안 그러던데요 합니다. 이제는 삶이 전도가 되고 본이 되는 겁니다. 문제는 이 젊은 학생들이 간증이 체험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신앙이 쉽게 변질됩니다. 요즘의 교회들 목사님들 더 잘 아시겠지만 성도의 연령, 연령층이 젊은 교회가 옛날에는 좋았는데 죄송하지만 지금은 젊은 층들이 많으면 재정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안 오면 헌금 안 합니다. 저같이 이제 칠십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주일날 일이 있어 못 간다고 할지라도 하려고 했던 헌금은 그 다음 주에 가서 합니다. 신앙이 바로 서지 않으면 미래는 없습니다. 미자립교회를 돕는 것도 좋지만 정말 우리 원로 목사님이 염려하셨던 것처럼 이 젊은이들이 세상으로 나가지 않고 교회로 들어와서 하나님 체험을 하고 정말 변화되는 정말 한국교회의 미래를 책임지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일에 이 일일사 기도회가 한 축을 또 담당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간절한 기도를 하면서 부족하지만 저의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